처음에 뭐 이제 태호가 곡을 쓰고 훈태가 작사를 한다 그래가지고 아, 이 새끼 뭐 드럼이나 열심히 치지 뭐 또 작사까지 한다고. 뭐 어쨌든 내가 아무리 열심히 써도 뭐 내가 별로면은 안 쓰면 되니까. 그런데 가사가 좋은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오늘 저기 훈태가 이 노래를 좀 직접 불러야 되는 거 아닌가. 직접 작사를 했으니까. 그래서 훈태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. 자, 그래가지고 이 노래가 곡 설명 잠깐 할까요, 형? 이렇게 나온 게 흔치 않은 기회니까. 철수랑 영희가, 아, 뭐라는 거야. 남자랑 여자가 살았는데, 사귀었는데, 사랑을 했는데, 그러니까 여자가 뭐 배신을 한 거죠, 상황이. 그래서 남자가 되게 오랫동안 힘들어 했었는데, 제 얘기는 아니고요. 근데 그 남자가 되게 지난한 시간들을 보내다가 시간이 정말 많이 흐른 거예요. 무슨 기저귀 같아요. 막 착착착 막. 그리고 나서 그 여자가 다시 찾아온 거예요. 다시 찾아와서 그냥 그 지난 날들을 다 얘기했대요. 저도 들은 건데. 근데 그때 그 남자가 생각해보니까 되게 미웠는데 그 앞에 있던 그 여자가, 아, 무슨 소리야, 놓고 떼는데. 그 여자가 뭐 다 용서가 되더라는 거죠. 그러니까 시간이 다 해결해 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뭐 그런 분들 있으면 이 노래 들으면서 다운 많이 받으시면서 앨범도 많이 사시면서 위로 받으시라고 태호 형이랑 썼습니다. 하하. 전 제가 신형이 사실 여러분 이거 미리 계속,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게 다 신형의 큰 그림이에요. 저를 밑에 깔고 본인이 얼마나 노래를 잘하는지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CD와 인간의 차이. 저는 인간이고 그는 CD거든요. 자, 그러면 제가 감히 마마! 마마! 아, 죄송합니다. 해보겠습니다.
당신이 했던 행동들을 이해할 수 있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나를 떠난 그대의 원망으로 날들을 채워왔다. 그대의 잘못이 아니다. 사랑은 이미 우릴 떠났었다.
도와주셔야 돼요.
더 사랑했다. 평생은 한 계절이다. 괜찮다.